하, 골치 아프네.
얼마 전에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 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라이터 씨, 지금까지 도대체 몇 명이나 쓰러뜨렸길래 그러죠?
여, 점장. 이런 데서 다 보네?
라이터, 말 돌릴 생각하지 마! 오늘은 반드시 승부를 가리자!
좋지. 패배를 인정할게. 네가 이겼어. 축하해.
지금 날 무시하는 거냐? 젠장, 그렇다면...
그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미리 말해두는데 이 신사분께 손을 댄다면 꽤 곤란한 일을 겪게 될 거야.
하! 이 녀석이 네 약점인가 보군. 오히려 잘 됐네. 네가 나서다니 바라던 바다.
하나만 물어보자. 너는 뭘 위해서 싸우는 거지?
그야 당연히 나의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서지. 나는 용병계의 정점에서는 최강의 용병 단장이 될 거다. 그러기 위해선 일단 너부터 쓰러뜨릴 거고.
열정이 넘치네. 그렇다면 네가 생각하는 최강의 용병 단장이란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사람? 그야 실력이 가장 뛰어나고 싸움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지.
그게 다야? 너는 진심으로 네 단원들을 이해하려 한 적 있어? 그들이 어떤 리더를 원하는지는 알고 있고? 올바른 결정은 내릴 수 있어? 모두를 지키는 건 모두가 성장할 수 있게 도울 수 있어? 아니, 그 전에 너에게 진짜 동료라고 부를 만한 사람은 있지? 용병의 리더에게 전투 능력은 그리 우선순위가 높지 않아. 그리고 동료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는 단장은 아무리 강해봤자 별 의미도 없고. 이상 내 경험담이야. 들을지 말지는 네가 정해. 일단 네 용병단 일부터 해결해. 그 전까지 난 쓸데없이 너랑 실랑이하며 시간 낭비할 생각 없으니까.
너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만 다음엔 다시 만나면 반드시 너를 꺾고 말겠어!
미안하게 됐네, 점장. 우스운 꼴을 보였군.
전혀 우습지 않았어요. 엄청 멋진 말이었는걸요.
칭찬 고마워. 사실 단순히 싸우기 싫었던 것뿐인데 저렇게 쉽게 설득당할 줄이야. 덕분에 일이 쉽게 풀렸네.
남을 설득하는데 재능이 있으시네요. 사실 그냥 저 사람과 싸우기 싫었던 거죠?
<laughs> 간파당했네. 네 말이 맞아. 그런데 저렇게 쉽게 설득당할 줄이야. 덕분에 일이 쉽게 풀렸어.
그나저나 라이터 씨도 전에 용병 단장이었어요?
글쎄, 세상에서 나만큼 단장 자리에 안 맞는 사람도 없을 거야. 피공포증이 있는 단장이라니. 안 그래?
무패 챔피언은 피 공포증이 있어도 되나요? 지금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거죠?
이런, 예리한걸? 뭐, 딱히 숨길 것도 없지. 나도 예전에는 저 녀석처럼 독선적인 용병 단장이었어. 그러다 멋대로 군 것에 대한 업보를 돌려받았지. 동료 절반에게 버림받았어.
죄송해요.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은 몰랐어요.
괜찮아. 이미 지난 일인데 뭐.
그래도 최소한 절반은 남았잖아요.
고마워. 넌 참 위로를 잘하는구나. 아무튼 도울 일이 있을 땐 언제든지 말해. 지금의 난 용병은 아니지만 중간에 다리 정도는 놓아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만 가볼게. 오랜만에 도시에 왔더니 할 일이 많네. 그럼 나중에 봐, 점장. 어제 카이사르랑 루시가 평소처럼 한판 붙었는데 그 과정에서 녀석들이 캠프의 유일한 할아버지 비디오 플레이어를 은퇴시켜버렸어. 그래서 말인데 뉴에리두에서 가장 뛰어난 비디오 가게 점장인 네가 플레이어 한 대만 빌려줄 수 있을까? 이 영화 좀 보고 싶은데. 물론 영화를 볼 아늑한 장소까지 제공해주면 더 좋고.
그래요. 플레이어는 가게 안에 있어요. 덤으로 같이 봐줄 사람도 제공해드릴게요.
오, 점장은 늘 그렇듯 통이 크네. 그럼 같이 보자.
좋아요. 가게 안에 플레이어가 있으니까 같이 봐요.
역시 점장은 만능이네. 너라면 분명 방법이 있을 줄 알았어. 그럼 같이 보자. 좋은 영화면 좋겠네. 같이 영화를 볼 모처럼의 기회를 날리고 싶진 않으니까 말이야. 점장, 영화가 끝났다고 이젠 화면 대신 날 보는 거야? 아니면 설마 내 얼굴에 뭐라도 묻었어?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왜 아직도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거예요?
그야 당연히 눈을 가리기 위해서지. 이러면 보다가 잠들어도 들킬 일은 없잖아. 농담이야. 점장이 어렵게 구해준 비디오잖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봤지. 사실 이 공허라는 영화의 장르가 재난인 만큼 조금 과격한 장면이 있을 줄 알았어.
뭔지 알지? 피로 가득한 그런 거 말이야. 나는 피에 약해. 보면 어지럼을 느끼지. 그러다 너희 가게에서 쓰러지기라도 하면 좀 그렇지 않을까? 오해를 살지도 몰라. 뭐, 내가 예상했던 그런 과격한 장면은 없었지만 그래도 충분히 무서운 영화였어.
무서웠다고요? 라이터 씨는 재난 영화에 약하시군요.
아, 재난이 일어나는 장면 때문이 아니야. 가장 무서운 건 영화 속 의사결정권자지. 과학자의 공동재난 경고를 가장 먼저 보고받았지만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았잖아. 가장 어이없는 건 스스로도 위험을 감지했지만 그저 요행만을 바랐다는 점이야. 그 결과 무수히 많은 사람이 공동에 집어삼켜졌고 세상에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게 있을까?
무서운 포인트가 좀 이상하네요. 진지하게 무서워하고 있는 거 맞나요?
물론이지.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손까지 떨고 있다고? 하마터면 기절할 뻔했어. 만약 그 의사결정권자가 살아남았다면 아마 남은 나날을 고통과 자책 속에서 보내게 되겠지. 잠이 오지 않는 모든 밤에 끊임없이 되뇌일 거야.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모든 게 달라지지 않았을까?
마치 라이터 씨의 경험처럼 들리네요.
그래? 내가 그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이라 그렇게 들린 걸지도.
하지만 그런 가설은 아무런 의미도 없잖아요.
맞아. 의미 없지. 두 번째 기회는 없으니까. 아무튼 항상 네가 알맞은 타이밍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랄게. 시간이 늦었네. 영화 잘 봤어. 다음에 또 보자.
점장, 지금 시간 괜찮아? 별일 없으면 나랑 잠깐 같이 있어줄래?
좋아요. 그런데 방금은 일부러 엿들으려던 건 아니었어요.
<laughs> 긴장할 거 없어. 딱히 너에게 숨길 생각은 없으니까. 방금 그 사람은 옛 용병단 단원의 여동생이야. 오빠의 이름은 데인. 내 용병단의 부단장이었지. 눈치챘겠지만 데인은 오래전에 우리 곁을 떠났어. 내 잘못된 판단 때문에 데인을 포함한 팀원 전체가 공동에서 실종됐어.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괜찮으시다면 들려주실래요?
하, 내가 말한 적 있지? 세상에서 나만큼 단장 자리에 안 맞는 사람도 없을 거라고. 그때 당시 나는 단장으로서의 막중한 책임을 전혀 몰랐어. 그저 더 강해져야겠다는 생각에 동료들의 감정을 무시했지. 우리 용병단은 에테르 적성 체질에 따라 두 개의 팀으로 나누어져 있었어. 너도 알다시피 공동 안에서의 작업은 보수가 높은 만큼 리스크도 크지. 여러 가지 이유로 나는 주로 공동팀과 함께 행동하곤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비공동팀에 속한 단원들의 불만이 점점 쌓여갔고 나는 내 행동을 반성하게 됐지. 그래서 비공동팀에 더 많은 시간을 쏟으려 노력했어. 그러다 고액의 의뢰가 들어온 거야. 나도 가려고 했지만 자기들끼리 충분하다며 데인이 날 말리더군. 내 입장을 고려해서 한 말이었겠지. 그리고 난 잘못된 결정을 내렸어. 내심 불안했지만 그냥 가게 뒀거든. 결과는 아까 말한 대로야.
동료를 믿은 게 잘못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지만 그건 사고였잖아요.
맞아. 다들 그렇게 말해주더라. 공동에서 흔히 있는 일일 뿐이라고. 하지만 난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 만약 내가 그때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녀석들과 함께 공동에 들어갔더라면 적어도 같이 죽을 수 있었을 텐데.
<laughs> 표정이 굉장한데? 바보 같은 짓 할 생각은 없으니까 안심해. 아무튼 이 일로 내가 단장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란 걸 깨달았어. 남은 단원들을 챙겼어야 했지만 그땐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조차 없었지. 결국 난 용병단을 해산했어. 그리고 남은 사람들에겐 충분한 퇴직금과 위로금을 챙겨줬지. 덕분에 막대한 빚을 지게 됐고.
그 빚 때문에 지하 격투장에 갔던 거예요?
맞아. 후에 빅대디가 날 찾아와서 남은 빚을 대신 갚아줬지. 뒷일은 네가 아는 대로야. 데인 일행이 사고를 당한 직후 한동안 공동에서 그들을 찾아 헤맸어. 하지만 그들이 남긴 신분 식별표만 겨우 찾았지. 데인 드리스콜, 닉 카민, 라티나 캐서린. 그들은 내 잘못 때문에 죽은 거야. 지하 격투장 녀석들이 나더러 엄청나게 강하다더라. 늘 터무니없는 연승 기록을 유지한다며 말이야. 하지만 줄곧 의문이었어. 이게 정말 내가 강해서일까? 아니면 그날 이후 늘 죽음을 원해왔기 때문일까?
하지만 저는 라이터 씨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동료분들은 분명 라이터 씨가 살아가기를 바랄 거예요.
점장은 위로를 정말 잘하네. 걱정 마. 빅대디가 나를 칼리돈의 자손으로 불러들인 이후 나도 많이 변했거든. 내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지기 전까지는 열심히 살아보려고. 아, 말이 너무 길어졌네. 점장, 한 가지만 약속해 줄 수 있어? 방금 들은 건 내 동료들에겐 비밀로 해줘. 녀석들이 알면 꽤 귀찮아질 테니까. 빅대디는 밤새 인생 얘기를 할 테고 카이사르는 집요하게 물어보겠지. 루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아마 그냥 넘어가 주는 건 파이퍼뿐일걸?
안심하세요. 비밀은 꼭 지킬게요.
약속한 거다. 고마워, 점장. 기회가 되면 다음에 같이 식사라도 하자. 좀 더 가벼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거든.